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어디 어디서 다니세요?
오늘은 여름의 끝물을 즐기기 위해서 우리
직장이 어디세요 여기?
어, 그래서 그래.
가족 다 같이 계곡으로
영어로
무슨 개발 정견한.
나갑니다. <laughs> 아 너무 시끄러.
어?
아, 키친타올 뭔지.
뭐라고 하나?
유튜브 좀 찍어도 돼?
아,
기 따가워서 찍을 수가 없다.
너한테 두들겨 맞아가면서 살을래? <laughs>
평생 평생을 니한테 들들 뽑히게 살아야지.
옷수 있어요? 어떻게 팔아요?
수입가 사다 팔아요.
야, 이건 알이 되게 크다.
난 이런 알록달록이 좋아.
그래.
예, 뭐 한두 번 했지 그래.
이놈은 목욕탕에서 만나면 빵집에서 만나.
아니 문 여, 문 여는데 여기에 너구리가 왜 있어? 아 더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마트 여는 거 맞아? 하람아, 먹고 싶은 거 없어?
빠른 매 눈으로.
매 눈으로 스캐닝 중. 뽀, 뽀로로. 그래.
붕어빵 나눠 먹을래?
그래, 좋아.
나눠 먹어야 돼.
떡붕어. 아니, 저 가게 이름. 아프리카. 봉싸득.
아, 여기 얘기하는 거잖아.
음, 음, 보리밥.
음, 이빨 시려. 아이, 아이. 또 당했어.
야, 모자 하나 줘, 아빠.
내려야 돼?
아빠도 모.
아이씨, 이거 어떻게 내려? 에이. 아이.
여기가 천국이라고.
후후.
사람들이 모른다니까, 그제? 왔다 그냥
오케이. 오.
아니야, 어쩌를 내가 다 보고 그냥 가잖아. <laughs> 모른다니까.
벌레가 너무 많아.
끝내준다. 응. <laughs> 됐어?
점이다!
아빠는 <laughs> 아빠는 힘들다.
언니가 너무.
어떠?
아! 아, 못했어!
아, 우리가 아주 딱 먹게 할게, 그제?
어, 야,
여기 물 안에 때 그래. 그래, 하는 거야.
장작에 각종 고기도 있고요. 열무김치도 있고요. 대왕 왕뚜껑도 있고요. 응. 우와, 맛있겠다. 그래서 관자야?
음.
관자 진짜 뚱뚱하다. 맛있겠다.
왜? 그 좋구만 뭐 그래.
네, 뽀로로 과자 먹고,
그 올려놔. 그 열기가 대단하다고 하더라.
음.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먹어주면,
등락.
아, 오.
음, 극락.
야, 고기가 근데 뭐 그런 걸 먹냐?
부럽다. 눈에.
언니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온대.
그런더라.
음, 예쁘게 잘 나오네. 찍었는데 <laughs> 너무 잘 나와. 음. 아람아, 솔직히 우리 자식이라 너무 좋다. 그치? <laughs> 엄마 아빠가 다 해줘서 너무 좋다. <laughs> 복 받은 게 우리?
와우. 진짜 맛있겠다.
근데 생각해보니 효년이. 아, 고기 냄새 너무 좋아. 어. 내려가 볼까나?
아니,
하나 더 잘라봐.
맛있겠다.
맛있네. 응. 이거 지금. 어, 좋다.
어, 나 바다 좋아. 나 바다 진짜 좋아해. 자,
맛있어? 아예 안 먹어.
그래요, 아니.
맞아.
나는 바다에다 담가야 돼.
아빠는 오로지 고, 아빠는 토종이야, 토종.
토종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내가 토종이지.
<laughs>
내가 토종이지.
맞지?
이거 봐.
어떻게 해?
떡도 이걸 따라가고.
대가리?
언니 이거 먹고 고기 먹고 라면 먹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우리 못 먹으니까.
그치?
야, 이하야.
먹는 거야 뭐 걸구가 달래네.
아 뜨거. 상추가 돼.
된장하고.
줘.
엄마가 까준.
동생, 동생 거
엄마 고마워요.
음.
김치가 있잖아. 엄마 저거 밥 왜 가져왔어?
그래.
라면에 밥 말아 먹게?
니네 없어.
어?
응.
그래.
두 개인데 하나 어디, 없더라.
쪘다. 오늘 완전 진성찬데.
말해. 응, 놓지 마.
그, 그 안에 내장을 빼고 먹었어야 되는데.
음.
뭐를?
내장.
어?
아, 뜨거.
음, 고기 맛있다. 그거 더 맛있다, 저거보다.
어. 언니가 있어서 그래.
응.
야, 하나.
자, 진짜 먹어봐.
우와.
그래.
엄마 고마워요.
아유, 이쁘다.
야, 뜨거.
어떻게 먹는 것도 이래 있어.
음.
자, 이렇게 내놨잖아. 너무 맛있어. 나름은 빨리 실컷 먹어, 오늘.
야, 이 단백질 많이 먹어야 돼.
응. 응? 털어, 털어.
음, 고기 맛있어. 음, 그래.
좀 들어가. 그런 편견을 좀 버려.
아니, 우리들 눈 감고 있어요. 야, 그거 봐봐.
야, 이거 아빠가 어떻게 절가를 두 개를 갖고 있니?
보, 보여줘봐.
야, 알아보지?
<laughs> 귀엽다.
어? 이때 절가장 일세 사람.
다 익었다니까?
미세하게 끓고 있고.
소리 아, 이거 잘, 잘 떠먹는데.
잘 먹겠습니다.
엄마만 먹어.
어, 아무나 하나 차이지. 응? 이렇게 닦아놨다, 나중에 또, 이거, 뭐, 씻지 뭐 있어.
아, 개 뜨거.
야, 오늘 아주
언니 맛있지?
아.
제대로다, 그죠?
음, 맛있다.
어?
근데 내가 밥 말아 먹으면
음, 음,
그죠? 식었어.
쏜다. 모르겠어. 그지?
아, 빨리 이거 먹어, 라면.
쏜다, 아빠.
음, 맛있다.
고기 이거 먹어.
왜?
아니, 여기 굳이 베트남까지 가서 요정의 샘물 볼 필요 없다니까. 여기 있다니까.
나는 내 나이는.
공구리의 샘물. <laughs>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오케이. 가자. 또 돌아가는 꼬라지는 웃기네. 하여튼 재밌게 다 놀고 이제 돌아갑니다. 아마도 가는 길에 카페 들러가지고 빵이랑 음료수 먹을 것 같거든요.
맹글러가 딱 있네.
응, 그러게. 일단 가보겠어요. 사람아, 니만 하니까 좋냐? 그래도.
하나 줬잖아.
<laughs> 아니, 카페 간다고 해놓고 결국 그냥 편의점 왔어요.
어, 이게 제일 맛있어. 파리.
아우, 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아이스 커피 아니야, 이거 그냥.
아빠 젤리 같이 젤리.
이거 줘봐. 아, 그냥 먹어.
엄마는, 엄마는 컵도 이렇게 큰 걸. <laughs>
엑스트라자.
아, 맞아.
야, 야,
맛있지?
아니, 난 내게 맛있는데?
이거 다 먹고 하나 더, 가- 더 사다 봐야 돼.
달진 않지.
아니, 이렇게 풍경이 좋은 지에스가 있을 수 있냐? <laughs> 그제? 이 차전. <laughs> 이제 우리 집에 갈 거야? 어. 갈 거야? 이만 편의점에서 빵이랑, 아, 이거 카스테라 먹으려 그랬는데 당류가 오십사 그램이라서 그냥 이거는 포기하고 이제 집 갈 것 같아요. 여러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